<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뮤지컬 와일드그레이 첫공 무대 인사의 MC를 맡게 된 오스카 와일드 역의 주민진입니다. 이렇게 사면으로 돌아온 와일드그레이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공연 어떻게 잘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번 시즌 처음 합류하는 new cast pair인데요. 첫 공을 무사히 마쳤으니 오늘 함께한 배우님들의 소감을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알프레드 더글라스 역의 홍기범 배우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알프레드 더글라스 보시 역할의 홍기범입니다. 와. 사실 조금 갈무리가 잘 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저 진짜 오랜만에 무대에 올랐거든요. 너무 떨리는 마음과 설레는 마음으로 진짜 올랐는데 지금 한 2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도 모르겠어요. 한 5분만큼 지난 것 같은데 그만큼 정신없이 진짜 열심히 준비한 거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아이고, 오랜만에 오니까 힘드네요. <laughs> 우리 새로 같이 하는 형들이랑 또 이렇게 합을 진짜 맞춰보니까 너무 좋은 공연에 참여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진짜 제가 좋아하던 노래들과 연기들을 직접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벅차오르는지 말로 설명하기가 진짜 힘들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오늘 첫 공이니까 더 좋은 모습만 보여드릴 날만 남았겠죠? 남았을 거예요. 남을 거예요. 남았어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나 너무 하얘. 근데 지금 너무 부끄러워.
네? 나 너무 파래.
<laughs> 너무 초라해.
<laughs> 초록이 사실 눈에 가장 좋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로버트 로스 역의 신수빈 배우님 소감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버트 로스 역할 신수빈입니다.
우선 제가 할 말을 많이 생각해왔는데 그건 너무 길 것 같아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많이 하셔도 돼요. 우리 좀 앉아 있을까요?
그냥 짧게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사실 와일드 그레이라는 작품을 제가 뮤지컬을 하면서 꼭 한 번은 참여를 하고 싶은 작품 중에 하나였는데요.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이렇게 일찍 저한테 이렇게 찾아와 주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로스 역할을 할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하고 처음에 연습을 시작할 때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부담감이 더 크게 다가왔고, 왜냐하면 이제 초연이랑 재연했던 로스 형님들이 너무 훌륭하신 선배님들이라 이제 그거를 어떻게 또 나만의 것으로 만들지 이런 생각들을 하다가 그런 게 좀 부담감으로 많이 다가왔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열심히 이렇게 잘 준비해서 첫 공도 올라왔고 이제 시작이지만 8월 달까지 더 성장하고 더 나아질 수 있는 수빈 로스 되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럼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저도 소감을 좀 말씀드리자면 이라고 써있네요. 우선 근래 중에 가장 긴장도가 높았던 공연이 아닌가. 공연하기 전에 저 이렇게 공연 전에 이렇게 바들바들 떠는 거 혹시 보신 적?
없죠.
너무 무서웠고 사실 그래서 잠을 어제 거의 못 잤어요. 자꾸 이게 꿈만 꾸면 이런 현상이 자꾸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오늘 정말 최선을 다했지만 어제 잠을 너무 한숨도 못 자고 이런 상태라 개인적으로 좀 너무 아쉽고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열고 봐주신다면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나 제 공연을 또 찾아와 주신다면 오늘보다도 또 다음엔 다음보다도 계속 나아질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앞에 초연, 재연 만들어준 우리 또 와일드그레이 선배님들에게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참고 자료도 너무 많았고 앞서 해준 고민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번 연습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리고 또 우리 연출님과 그 이외 스태프분들 3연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초연처럼 연습실에 틀어박혀서 같이 정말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저 믿고 또 해주신 뉴 프로덕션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이렇게 함께 해서 첫 공을 꼭 보시겠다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오스카 와일드가 될 수 있도록 하고, 머리 때문에 많이 놀라셨을 텐데, 너무 좋아서 저는 그냥 어쨌든 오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말하고 싶은 거 하나 있는데 해도 돼요?
안 될 것 같아요. 어떤 건데요?
그 머리에 닮은 꼴?
네. 닮은 사람? 아. <laughs>
저는 신덕이 자꾸 떠올라요, 진짜.
아.
형도?
그래요? 저는 잘 모르는 시대 사람이라. 저는 잘 모르는 시대 사람.
그러네, 맞네요.
예, 예. 우린 또 1900년대로 또 이렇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지고 보면 제가 먼저인 거예요.
그러네요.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시기상으로 따지면.
원조, 원조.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첫 공 소감을 모두 마쳤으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포토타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여서 한 장 찍고요. 모여서 하나 예쁘게 하나 찍어보고. 근데 이거 말고 좀 이렇게 캐릭터별로 자세를 좀 잡아볼까요? 그게 더 예쁘겠죠? 아, 좋습니다.
뭐.
일단 여기서 일단 오른쪽 한번 보시고 여기서부터 천천히 위로 올라갈게요. 자, 그리고 가운데 좌석 뒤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올게요. 그 다음에 이쪽 좌석에서 아래서부터 천천히 올라갈게요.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보시 여기 앉아보세요.
저기 제 자리 아닌데.
저게 제 자리인데.
아니, 커튼콜 자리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예쁜 자리 만드는 거야.
아, 그래요? 예쁜 자리?
예쁜 자리, 예쁜 자리.
보시.
자, 하나 해보세요. 우리는 약간 비켜주고. 자, 마음껏 진행하세요.
예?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아, 나 혼자 하라고?
아, 그럼요, 그럼요. 한 명씩, 한 명씩. 자.
이게 뭐야? 같이 해야죠.
아, 그런 거 없어요. 자, 혼자 예쁘게. 아, 예쁘게 해, 빨리. 좋습니다. 어차피 시간이 없어요.
못하겠어요. <laughs> 빨리 와, 빨리.
자, 우리 수빈, 안 돼. 한 명씩 해야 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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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수빈 씨, 자, 멋있게.
아니, 같이 두자.
아, 일단 한 번씩 찍고, 한 번씩 찍고, 센터 잡아도 되고.
센터로, 센터로.
자, 멋있게 최대한 한 명씩.
제가 이쪽 면이 이쁘거든요.
아, 좋습니다.
오, 5월사.
좋습니다. 좋아.
자, 이제 형도. 자기는 센터 잡고. 잘한다.
우리 모일까요? 자, 모여서 또 <clears throat> 포토타임 여기까지 해도 괜찮겠죠? 네. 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하시는데.
이게 다 이렇게 긍정의 표시니까. 네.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뮤지컬 와일드그레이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머릿속에서 감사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와일드 그레이 3연 저희가 써내려갈 그 아름다움을 함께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인사하면서
진짜 써놓은 그대로 읽네요.
근데 이것까지 읽어야 돼 그러면. 퇴장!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자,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